여러분 안녕, 트리플JTV의 트리플J야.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조던1 로우를 한번 소개를 해주려고 하는데, 저번에 미스틱 네이비에 이어서 이번에는 파우더 블루를 가지고 왔어. 아니, 파우더블루 어떻게 가져왔지? 당첨된 거야? 아니지, 내가 당첨될 리가 없지. 왜냐하면 난 응모를 까먹었거든. 깜짝 놀랐어. 시간이 딱 지난 다음에 아차, 오늘 파우더블루 응모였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고 이렇게 커뮤니티를 봤는데, 아, 사람들이 막 야, 이번에 뭐 물량 많네요, 막 저도 당첨됐어요, 저도 당첨됐습니다. 그 순간 딱 드는 생각 뭐야? 아, 나도 응모했으면 당첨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딱 들면서 열받는 거야. 아, 너무 열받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솔드아웃에서 구매를 했어. 다행히 정가가 15만 9천원인데 나는 한 17만원 정도에 구매를 해가지고 뭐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은 가격, 뭐 진짜 딱 1치킨 정도의 나쁘지 않은 가격으로 구매를 했다. 박스를 딱 보면은 검은색에 빨간색 나이키 swoosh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이 제품이 바로 사람들이 아니 이 제품을 왜 사람들이 안 사는 거야, 이게 왜 인기가 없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파우더블루 되겠다. 앞쪽만 보면은 우리들이 흔히 좋아하는 범고래 그런 유형이지. 흰색에 검은색 딱 swoosh와 앞고 toe box가 되어져 있는데, 뒤쪽을 보면은 파우더블루 색상이 딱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줌으로써 오, 이거 색상이 괜찮다. 왜냐하면은 그냥 그 UNC 컬러라고 생각을 했었어. 사실 UNC 컬러보다는 실물로 보면은 약간 좀 진한 컬러긴 한데 그냥 UNC 컬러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구나. 근데 조던1 로우 OG다. 나쁘지 않다는 생각을 했는데 사람들이 막 이게 프스캇 대용으로 너무 좋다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솔직히 얘기하면 내가 프스캇이 없어가지고 이걸 생각을 못 했던 거야. 근데 딱 보니까 느낌 있다. 이 제품은 바깥쪽이 역스우시가 아니지만 프스캇 안쪽은 또 검은색 swoosh가 있더라고. 내가 프스캇을 제대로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그런가 보다 했는데 난 바깥쪽 그 역스우시만 생각했지 안쪽 swoosh는 생각을 안 했거든. 근데 안쪽 swoosh는 또 이렇게 검은색으로 되어져 있고 뒤쪽이 또 파란색. 내가 보기에는 딱 프스캇은 로얄 블루 컬러인 것 같아. 그 파란색이 딱 되어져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또 파우더 블루가 딱 되어져 있고, 바닥 outsole도 요거는 파우더 블루인데 그 프스캇은 또 파란색 되어져 있고, 요 끈이 검은색인데 요렇게 또 크림색으로 바꾸면 또 느낌적인 느낌이 또 있더라. 그냥 사진을 딱 비교를 해보니까 가죽 퀄리티도 나쁘지 않은 민자 가죽이 쓰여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부드럽겠다. 신발 착용감 굉장히 부드러울 것 같고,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최근에 나오는 조던1 OG 로우가 깔창 인솔이 굉장히 부드럽게 되어 있어가지고 착화감이 나쁘지 않다. 뭐 요거는 여러분들 선택에, 이 제품을 사서 신겠다고 하는 친구들은 선택에 맡기도록 할 텐데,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만약에 이걸 진짜 프스캇 느낌을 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는 친구들이 있다면은 midsole도 크림색 약간 그 다이론 염료로 해서 연하게 칠해주는 걸 추천을 해주도록 할게. 내가 최근에 집에 있는 슈퍼스타에다가 <laughs> 다이론 염료로 이렇게 앞코, toe, shell toe 부분과 midsole을 싹 다 칠해버렸어. 좀 진하게 칠했어. 이거는 진짜 약간 빈티지 느낌 내고 싶어서 진하게 칠하고 요 끈도 이렇게 크림색으로 바꿔주고 요렇게 신으니까 느낌이 꽤 괜찮더라고. 나쁘지 않더라고. 신발 새로 산 느낌이고 프스캇 느낌을 내고 싶다면은 중창 칠하는 거 추천을 해줄게. 나쁘지 않아. 그냥 쓱쓱쓱 칠하면 끝이야. 그러니까 뭐 어려운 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크림끈 낄 거면은 이렇게 칠해주는 것도 한번 추천을 해주도록 할게. 자, 마지막으로 여분끈 똑같이 파우더블루 컬러로 들어가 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검은색 기본끈을 쓰는 걸 추천을 해주도록 하고, 이 제품 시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면은 정가 15만 9천원, 현재 시세 17만원에서 15만 9천원 사이. 그러니까 정가와 한 2만원 사이야. 그렇게 크게 오르지 않았어. 그러니까 이 제품은 그냥 실착용으로 신기에는 나쁘지 않다. 이걸 굳이 프스캇 맛 해가지고 그렇게 신는 것보다는 실착용으로 신기에는 굉장히 괜찮은 느낌이다. 왜냐하면 이게 검은색에 흰색, 여러분들이 그렇게나 좋아하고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열풍을 끌었던 검흰 그냥 기본 컬러잖아. 솔직히 반바지 입고 다녔을 때는 딱 파우더블루 컬러 드러나니까 시원하고 상큼하고 예쁘고, 근데 겨울에 딱 신었을 때는 이렇게 바지로 딱 가려주니까 검은색에 흰색 기본이니까 나쁘지 않은 느낌이다. 그러니까 실착용으로 신기를 추천을 해주도록 할게. 이걸 굳이 프스캇 맛이니까 내가 프스캇이 없어서 이걸 프스캇 맛을 낼 거야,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은 그냥 돈 더 모아서 프스캇 사. 자, 나 사이즈 270 사이즈를 주문을 해서 신었는데 그냥 조던원 로우는 그냥 반업 해가지고 약간 끈을 꽉 매더라도 그런 실루엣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정 사이즈보다는 나는 반업을 좀 추천을 해주도록 할게. 굉장히 가죽이 얇고 부드럽기 때문에 그런 것들 감안해서 그냥 반업 정도가 딱 적당할 것 같고, 아니 근데 크림끈을 그냥 딱 껴가지고 신어봤거든? 나쁘지 않은데 그냥 이거 자체만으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크림끈 껴서 신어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검은색 끈 그냥 껴서 신어도 괜찮을 것 같고, 이거는 여러분의 선택사항이니까 언제든지 뭐 그렇게 한번 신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